Good morning, 사랑이. <laughs> 오늘도 한번 열심히 운동을 해볼까, 사랑아?
우이. 아따. 오늘도 이렇게 운동 마무리. 오늘은 등 운동을 했고, 어, 앞에서 당기는 거 두 개, 그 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당기는 거 두 개 해서 총 네 개. 오늘은 다리는 안 했어. 오늘 토요일이니까 오늘 로또 하는 날이다. 다들 로또 하는 거 잊지 마. 인생 역전 한번 노려야지. 아무튼 나는 지금 이렇게 좀 걷고 아파트 동네 한 바퀴 걷고, 어, 오늘 로또 하러 가야지. 알았어. 그러면 우리 식사할 때 봐. 오케이. 운동 갔다 와서 바디 프로. 그리고 보자. 운동 갔다 와서 공복 상태.
칠십구 점 칠. 오케이. Hello. 아이고야. 역시 오늘도 계란 열 개, 한 세 개는 우리 사랑이 지금 줬고 지금 식히는 중이야. 그 다음에 스크램블 egg로 했어 오늘도. 하고 치즈 백오십 그램 이렇게 해서 잘 먹겠습니다. 기름은 버터 썼고 항상 버터야. 오, 오늘은 후라이팬을 버터에 데피지 않고 그냥 썼더만 조금 붙었네, 스테인리스 스틸. 됐다. 코팅팬이 이렇게 막 못 긁어. 스테인리스 스틸 팬이라서 이렇게 긁을 수 있는 거야. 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음. 계란을 좀 보여줘야 되겠나? 우와, 빡! 계란 이렇게 해야 되나? 따란. <laughs> 음, 그 다음에 치즈. 와우. 백오십 그램 모짜렐라 치즈 통으로 코스트코에서 산 거 그냥 전자레인지에다가 사 분 돌렸어. 오, yeah, baby. 오, yeah, baby. Oh my god. Oh my god. What is this? <gasps> 음, 음, 음. 음. 우리 사랑이도 배고프대. 빨리 저거 식으면 줘야지. 음, 음, 맛있다.
오늘의 한마디. 꾸준함. 사람은 꾸준해야 된다. 음. 좋은 쪽으로. 음. 알았어, 알았어. 음. 꾸준해야, 인생이라는 건 꾸준해야 좋은 것 같아. 꾸준함이 있어야. 뭐가 됐든, 운동이 됐든, 음? 식단이 됐든, 일이든, 사랑이 됐든, 연애가 됐든, 꾸준함. 꾸준함 속 안에서 그리고 또 발전. 발전. 음. 음. 오늘 왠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음. 의상이 바뀌어야 되겠다. 기다려. 아, 여기. 밥 먹어. 아이고, 우와! 나 오늘 왜 이러냐? 취했나?
음, 맛있다. 와, 사랑해요. 같이 안 먹고 나 혼자 계란 열 개 먹으려면 좀 힘들겠는데. 계란 저거 한 개에 구십오 그램이었었나? 아, 아니다. 오십오 그램. 음. 한 개에 오십오 그램이다. 저거 하나에 오십에서 오십오 그램. 그러면 총 열 개면은 오백 그램? Oh my god. 그러니까 힘들구나. 오늘은 등 운동을 좀 빡세게 안 했어. 오늘 너무 오랜만에 쉬고 와서 그런지 힘이 안 들어가더라. 또 촬영도 해야 되고 하니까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. 오, 다 먹었어. 와, 한 계란 한 세 개는 우리 사랑이 줬나? 일곱 개 먹은 거네. 무튼 아우, 식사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크레아틴! 크레아틴 먹어야지. 오우.
크레아틴. 근데 육식만 먹는데 크레아틴을 이렇게 안 먹어도 될 것 같긴 하고, 요번에 마지막으로 이것만 다 먹고 그만 먹어야지. 크레아틴 오 그램. 딱 오 그램. 이렇게 하면은 식사 끝. 배부르다. Oh, excuse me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중에 일 가서 오늘도 shift 휴식 때 봐. 다들 화이팅. Carnivore 화이팅. See ya. Hello. 어, 휴식 왔어. Quarter Pounder and 햄버거. 그 다음에 우유. 잘 먹겠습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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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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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끝! 아, 이렇게 오늘 팔 일차인가? 마무리됐고, 다들 건강을 위해서 육식 화이팅! 열심히 하자고. 음. 그러면은 나 이제 일 끝나고 편집하고 자고 또 다시 우리 팔 일차 시작합시다. 사요나라.